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매불쇼. 어, 진짜 생방으로 함께 하는데 한 시간 플러스 알파로 갑니다. 이 사람들 갖고 두 시간 못 뽑아냅니다.
아. 아니 왜 대단한 분들이라면서. <laughs>
<laughs> 재밌으면 이제 두 시간 가는 거고요.
에.
한 시간 플러스 알파. 찹쌀 도나스 왠지 망필이라고 벌써부터 초를 치고 있습니다.
야, 지금 시작한 지 몇 분 됐다고 벌써 망필이야.
아, 벌써 초를 칩니다. 자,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스튜디오를 찾아주셨는데 이분들을 좀 만나보겠습니다.
약간 네. 네.
이분들은요, 지금 방송에 굉장히 굶주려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열정이 많이 올라와
아.
어.
있어요.
네네네.
대한민국 어, 아주 레전드 가수분들을
네. 네.
흉내내는 분들. 네. 아니 근데 그냥 어설피 흉내내는 건 아니야.
네.
어.
히든싱어에서 이미 검증이 다 됐습니다.
아, 그래요? 바로 전주에 박상민 씨 불렀잖아요. 그때 이제 제일 어, 하소연했던 게 그 짝퉁 가수 때문에 난 너무 힘들다고.
그랬었죠.
그래놓고 오늘 약간 매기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니야 형, 그거 그분 아니 그분은 짝퉁 가수가 아니라 사칭 가수고
예. 음.
아.
이분들은 진짜 짝퉁 가수.
진짜 짝퉁. 아, 진짜 짝퉁 가수.
아, 진짜 제대로 짝퉁.
아, 알겠습니다.
에세이급.
네.
알겠습니다.
네네.
에스에이.
자, 일단 빠르게 한번 좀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문세입니다.
아, 저걸로 끝이야.
대박.
네.
그러니까 이문세 편에서 일 등 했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걸로 끝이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 다 모아가지고 일 등 한 사람들 그 중에서 또 일 등을 한 거예요.
음, 음. 음.
오늘 밤 바라봐 저 달이 너무 처량해.
아, 그렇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히든싱어 김건모 편의 일 위 나건필입니다.
우와.
아,
아이.
나건필.
반갑습니다.
아, 김건모 일 위예요.
어, 아니 그 저
잊지는 마, 내 사랑을. 너는 내 안에 있어.
아유, 저걸 올리네.
와.
저걸 올려.
와.
안녕하세요.
와.
또 앉아서 저렇게 하지?
반갑습니다. 네.
오.
시즌 사 소찬휘 편에서 예, 공동 우승을 했던 제주도 소찬휘 주미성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시즌 사.
저 세 분은 아, 토크를 많이 할 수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오늘 경연이기 때문에 실력으로 좀 승부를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아.
오늘 여러분이 셋 중에 이기는 사람이 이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돼.
알겠습니다. 기대된다, 기대돼. 아, 진짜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어.
일단 첫 번째가 오늘 일단 출연료가 나갑니다.
어, 진짜요?
어.
출연료가 나가는데 일 등 하시면 거기 플러스 십오가 더 들어갑니다.
아.
이야, 진짜요?
나.
십오가 더 들어가요.
어, 진짜요가 그만 좀 하세요.
만 오천 원?
아니 무슨.
네?
만 오천, 뭐 얼마?
십오만 원.
우와, 진짜요?
뭐?
네, 그거.
<laughs> 모를 수밖에 없어.
<laughs>
야.
세다.
그게 이제 그 첫 번째 선택하시면 돼요.
네.
두
명절이네,
우와.
번째는 실시간 검색어 일 위로 올려드립니다.
명절.
헐.
어, 어, 진짜.
원하시면. 자, 세 번째가 혹시나 이 세 분 가운데 이제 앨범을 내신 분이 있으면 제가 알기로는 두 분이 앨범이 있는 걸로 아는데 그 노래를 앞으로 저희 오프닝에 띄워드리겠습니다.
와, 대단, 대박이다.
엄청난 특전이네.
자, 그리고 또 한번 어, 네 번째 다음에 출연할 수 있는 출연권을 드리겠습니다.
와. 와. 아이, 뽑기도 힘들어. 야, 다 탐나네.
아, 저희와 함께 한 바 있었죠.
아,
아.
검색어에 오른 바 있습니다.
그때 몇 위였죠?
아, 예. 네, 구이.
윤수현 씨 일단 모시고. 네, 윤수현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천태만상 꽃게 그리고 남진 선생님과의 듀엣곡 사치기 사치기 사뽀뽀 사치기 사치기의 가수 윤수현입니다.
네, 윤수현님.
반갑습니다.
네. 아, 윤수현님이 오늘 저 초대 가수로서 사실 세 분보다 아, 행사 개런티가 압도적으로 또
제가 네. 예.
압도적 높아요?
높아요.
진짜 높아?
압도적으로 높아.
지금
다 확인했습니다, 제가.
아, 아, 알아. 아, 최욱 씨가 또 아니까.
아, 아, 어.
압도적으로 높죠? 뭐 이견 있습니까, 우리 저
아니
없습니다, 없습니다.
짝퉁들?
아, 저는 알아요. 저는 알아요.
짝퉁들 얘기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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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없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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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없어, 없어.
없어. 자, 그러면 이제 초대 가수의 노래를 들으면서
네. 아이고.
네. 아, 초대 가수 노래부터 듣습니까?
경연들을 좀 준비해. 그렇습니다.
네.
경연 준비들 좀 짝퉁들 준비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개런티가 가장 높아. 이분은 개런티 아주 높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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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돈이 엄청 돼.
어.
그 몇 대 몇으로 나눕니까?
아, 칠 대 삼입니다.
칠 먹어요?
아니요, 삼 먹어요.
왜?
아, 삼 먹어?
더라고요.
아, 아, 삼 먹으면 나건필이
아.
그렇죠.
부자야.
예.
아, 나건필 부자야.
아, 근데 삼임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안웅기가 약간 해볼만해.
에, 아, 그래? 그렇죠, 그렇죠.
아, 아, 안웅기
삐까삐까.
아, 삼임 너무 적다.
해볼만해. 너무 적게
그래요?
그 회사에 항의하세요.
먹는다. 일단 저,
어, 씁쓸해지네요.
근데
<laughs>
네네.
대주는 게 중요한 게
씁쓸해지네요.
네, 그거는 일단 네, 다음
아니라, 네네네.
어.
주에 제가 변호사 대동해가지고 한번 좀 개인적으로 한 만나.
<laughs> 아니 아니야. 아, 괜히 괜히 공개돼가지고 괜찮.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음.
그리고 이게 이 개런티, 아, 개런티 책정에 대해서 잠깐 좀 우리가 이야기하고 <laughs> 노래를 듣겠습니다.
지금은 매니아층만 하나? 예. 예.
노래가 먼저 뜨고 봐야 돼요.
음.
노래가 떠야지만 기본적으로 행사가 조금 올라간다.
노래가 뜬다는 것은 노래방에서 사람들이 부를 수 있을 정도.
그치, 예.
예.
그리고 이제 사람이 떴다. 사람 뜨면 얼마입니까?
사람 뜨면 오백부터 시작이에요.
아, 사람도 오백부터 시작입니다.
오백부터 시작이야?
자,
네네네.
아.
두 개가 매치가 된다. 뿐이고가 바꾸는 거다.
매치 제대로 됐지. 빵 터졌지. 그럼 칠백.
칠백부터 출발합니다.
아, 삼오칠로 가는구나.
아, 초대 가수 윤수현의 천태만상
음.
어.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라!
아, 우리 짝퉁들 잘 보고 어느 부분이 돈이 되는지 잘 보세요.
아니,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아,
재판한다 판사, 변호한다 변호사, 범인 잡는 형사, 계룡산에 부채도사, 연구한다 박사, 운전한다 기사, 트럭 택시 기차 전차 버스 봉고 도적 기죽기 요리한다 요리사, 소개한다 중개사, 파마한다 미용사, 간호한다 간호사, 얼얼얼이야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아 변호사 들어가 있네 이미.
술 판다 술장수, 밥 판다 밥장수, 옷 판다 옷장수, 거기 채소 과일장수, 놀고 먹는 백수, 운동한다 선수, 축구 야구 농구 배구 씨름 골프 복싱 태권도, 말을 탄다 기수, 집 짓는다 목수, 아 돌 깎는다 석수, 고라니 잡는 포수, 얼얼얼이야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아자짜짜짜.
아, 저게 바로 개런티입니다.
아니야.
저게 개런티예요.
아요.
예.
대단합니다.
중간중간 이름을 불러주시는데 그 배려가 아
윤수현.
아,
느껴졌어요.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윤수현.
음, 윤수현
예.
네.
씨. 아.
이제 윤수현 얼굴을 알리고 노래와 윤수현 매치가 되는 순간 칠백으로 올라섭니다.
예. 예.
아, 가야 돼요.
칠백에, 칠백에 삼이면
어.
가지야.
이백오십 녹습니다.
어, 그런가요?
아, 아 삼치네.
이백십 아닙니까?
아, 이백십이니?
야, 너 구구단도 못하냐, 이제?
산수도 못하냐, 산수도. 아,
한 번 갈 때, 어.
죄송합니다.
깜빡 속았네.
어.
어,
<laughs> 우리 저 이문세 안웅기 씨.
네네.
이문세 안웅기 씨가 이제 과거에 가장 이제 한철 장사했을 때, 막 왕중왕 아 끝발 올릴 때
네. 아, 끝발을 올릴 때, 아,
음.
한 달에, 아, 그러니까 일단은 그 회당 개런티보다도 한 달에
한창 뚜껑일 때.
총수입.
가장 많이 벌었을 때 얼마입니까? 놀라지 마. 잠깐만요. 정영진 씨 놀라지 마.
아, 진짜?
아, 안웅기 대단합니다.
대단해?
어.
어.
한 일억 됐던 것 같아요.
일억입니다.
한 달에?
네.
아.
와, 일억이야.
이거, 이거, 이거 엠에스지.
한 달에 일억?
아, 괜찮아.
엠에스지 아닙니다.
아니야, 진짜요?
네, 진짜로.
어.
아니, 그 전에 뭐 하셨었어요?
그 전에 일반 회사원이었죠.
그전에는 빚쟁이였어요.
빚쟁이.
야, 진짜로.
맞아.
아.
맞아, 빚쟁이야.
맞잖아.
빚쟁이야.
빚쟁이였잖아.
맞아, 맞아,
아,
진짜?
맞아.
정말이에요.
맞아.
빚 다 갚았어, 그러면 그
다 갚았어.
네, 바로, 그 달에 바로 다 갚았죠.
왕중왕전으로.
와.
와, 대박이야. 한 달에 일억?
어.
그냥 뭐 이상한 회사 다니고 뭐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쵸.
이상하진 않았어.
<laughs>
야, 이상하다니. 뭐 정상적인 일반.
그럼 지금은 이제 전업 이문세.
네, 지금은 이제 방송만 하고 행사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요? 와, 대단한.
같은 쪽에 엠비씨에서.
음.
네.
어.
네. 저분 이제 오 분 하거든요.
에, 어.
야, 엠비씨 라디오 오 분 같, 잠깐 하는데
아.
야, 그,
꼭 어디 가면 나랑 만나면 예, 같은 엠비씨 합니다.
어, 먼저 입성했잖아.
아이고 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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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한 달에 가장 많이 벌었을 때가 이제 일억.
야.
그때가 제일 좋았죠.
참 그때가 영원할 줄 알았어.
아,
그럴 순 없지.
그때 아주 싸가지가 없었어요.
어, 진짜.
예, 영원할 줄 알았으니까.
그때 하루에 몇 개씩 했어요, 그때는?
아.
그때 세 개에서 뭐 많을 때는 네 개 뭐 하고 그랬었죠.
세네 개씩.
네.
네.
그래서.
이문세 씨보다 아마 이문세 노래를 더 많이 불렀을 겁니다.
어, 그럼요.
어,
음.
왜냐면
저희들은 다 그 정도로.
그 달에는 아마 제가 더 많이 불렀을 것 같아요.
예.
그 달에는. 잘 나갈
와, 진짜
음.
때 그 달에는.
비슷하시다.
아, 정말 많이 불렀습니다.
네.
우리 저 김건모의 나건필 씨.
와.
네네.
한 달에 가장 많이 벌었을 때.
저도 십이월은 근데 뭐 매년 십이월은 안웅기 씨처럼 벌고 있습니다.
아, 요즘도?
오, 그래요?
그럼요.
이야.
오, 대박이다.
아, 대단합니다.
이거, 이거 잘못 얘기하면 근데 세금 때문에 되게 힘드실 텐데.
아니요, 아니요.
저는 무조건 그래요.
전 제가 지금
아, 세금 다 내고 있어요, 우리.
그러니까요.
네.
전 일 인 기획사를 제가 차려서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저희도. 아, 진짜요? 아, 정말요?
네, 아주 투명하게,
세금은 제가 다 부업. 네네.
아,
어,
투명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한 달에 일억이요?
네, 십이월, 매년 십이월은 뭐 그렇게 벌죠.
매년 십이월에.
뭘로?
뭐?
뭐 도박으로 벌겠냐?
아니, 아니,
아니, 행사로.
네네.
아, 행사로 몇 번을 말씀드립니까?
아니, 그니까 그, 저, 히든싱어 하기, 아, 그래요?
히든싱 하기 전에도 행사 많이 하셨었어요. 네.
어,
저는 이십 년 동안 이제 뭐 행사를 많이 했는데 이제 히든싱어를 하고 나서 몸값이 한 다섯 배 정도 올랐고, 그리고 원래 이십 년 동안 하던 기획사들이 이제 연락도 오고, 그 뒤에는 이제
야. 아, 진짜.
에, 에.
방송 보시고, 제가 방송엔 최동환으로 나갔거든요. 그래서 전화 올 때
최동환?
최동환?
제 본명이니까 나건필이
본명이 최동환입니다.
아,
예명이거든요. 네,
진짜.
아,
나훈아의 나, 김건모의 건, 조용필의 필, 이게 나, 제 나건필이 예명인데, 그러니까 이
예명이죠.
아, 예.
섭외 전화가 올 때 나건필로 섭외하시면 제가 이백에 가드리고, 어, 최동환 씨죠 하면 바로 삼백입니다. 예, 그분들은 제가 저를 모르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아, 그거 오늘 그거 얘기하면 어떡합니까?
왜, 왜?
아, 괜찮습니까?
어?
어, 나건필로 섭외하라 이거죠.
네, 그렇죠. 이제 다 나건필로 섭외를, 왜
나건필로.
아,
나건필을 띄워야 되니까. 예.
나건필 띄워야 됩니다.
음. 아, 최동환 버려. 버려, 버려. 아, 제 본명 버립니다.
아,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소찬휘 님이 어, 이거 있는 그대로 얘기하다 망신당하겠는데 <laughs> 머리가 지금 헷갈립니다 지금. 네, 이렇게 되면 이제 무조건 뻥튀기가 들어간다고 봐야
네.
아니, 제, 제일 신인이, 제일 이제 신인이니까.
되거든요. 아, 아 소찬휘 편이 최근 편입니까?
제주도 행사는 이분이 다 하세요. 네.
최근, 네, 시즌
네, 시즌 사요.
아,
사니까.
어.
그렇군요.
네.
아,
근데 외모는 가장 연예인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
우리 소찬휘 주미성님 어떻게 그러면은 좀 됩니까 행사가?
네. 뭘요? 아, 행사비요?
네.
저는 사실 지금 포라서 이분들만큼은 아니고요. 아마 이분들의 가장 행사 많은 달에 한 오분의 일?
오분의 일.
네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칠 정도 받기 때문에 매니저 <laughs> 삼 떼주고 제 통장에 이제 그
아. 아, 어떤 또.
근데 매니저가
확인하는
아,
남편이에요.
남편.
네, 남편이 사는 거야.
남편이야.
아.
아.
다 십이야. 여기도 백이야.
어, 그냥
아,
예.
그렇게
백인데 저렇게 얘기한
남편.
얘기해?
거야.
매니저가 남편이면
네, 네. 남편이야.
네.
거기 뭘 떼어줘.
아, 그러니.
어. 그래도 나눠 갖는다고.
<laughs>
예, 죄송한데 이야기를 자꾸 만들어내려다 보니까.
<laughs>
아, 그런 식으로 저 하시면.
예.
아, 저는 확실히 나눠 가져요.
네.
내 거, 내 거.
알겠습니다.
네.
어, 남편분은 그럼 전업이에요?
알겠습니다. 네.
아닙니다. 네, 하, 하는 일이 있어요, 사업이.
따로 있으시고.
네.
아, 아,
제 행사 있을 때만 이제 도와주죠.
음.
아.
좋습니다. 자, 진짜 생방 매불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들이 이렇게 많은 돈을 벌 만한 자격이 있는지 얼마나
음. 야, 뭐 자격 있어서 보니? <laughs> 너는 무슨 자격 있고 나는 무슨 자격 있어.
압도적으로 웃기잖아.
나는? 아, 압도적인 웃긴 최욱이랑 같이 하니까?
<laughs> 붙어 있잖아.
<laughs> 그 자격으로?
<laughs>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음, 여러분께서 여러분이 흉내내는 그 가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 아, 저희가 퀴즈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이문세 안웅기부터 가보겠습니다. 이문세 씨에 대해서 뭐 잘 안다고 자부하시지 않습니까?
제가요?
네.
아, 뭐 그렇게까지 뭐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우와.
아니 어쩔 때는 지가 이문세인 줄 알더라고요.
음.
예, 예.
맞습니다. 건방이 이문세 이상이에요.
어.
아니요, 여기 앉아 계세요. 어디 일어나세요?
그래? 어, 네.
뭐 자꾸
네.
어휴.
노래하려고 그래.
<laughs> 뭘 자꾸 해.
아, 깜짝, 깜짝 놀랐네.
노래는 아직 한참 남았어요.
아니, 제가, 제가, 제가 이문세 씨를 잘한다고 했나요?
<laughs>
아이, 그, 아이, 그 정도는 알고 해요. 자, 첫 번째 문제. 이문세의 정확한 생년월일은?
아, 하여튼 오십구 세인데 일월 십구일인가로 생일을 알고 있는.
자.
아, 저러, 야, 저러고 일억 빨아먹네.
아닙니까? <laughs>
야, 진짜 양심도 없다, 진짜.
자, 빨리 대답 확실하게 하세요. 예, 틀리면 틀린 걸로
와.
네, 일월, 일월 십구일 아닙니까?
하겠습니다. 일월 십구일? 땡!
땡이었습니다.
아, 아,
아, 참 자격이 없습니다. 물론 뭐 다른 분들도 모르시겠죠.
일월은 맞죠, 일월.
예, 일월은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일월 이십사일.
네, 아, 가만히 좀 계세요. <laughs> 네, 정답은 천구백오십구 년
네.
아, 오십구 년.
일월 십칠일 생이었습니다.
아.
아, 일월, 아, 이틀 차이네.
아.
아, 이거 기, 기본적으로 이건 알 거라고 생각하고 드린
아, 아,
이거 그냥
문제였는데
그러니까요.
점수 주려고 한 거 아니에요.
줄라고 한 거죠.
예.
아, 네.
자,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이문세가 데뷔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음.
정답은
아, 전유성.
전유성 정답이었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그렇죠. 네, 전유성.
아, 아, 부연 설명을 좀
아마 전유성 씨가 추천해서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드리자면 이문세 씨가 이제 통기타를 좀 치고 있었는데
그렇죠.
아.
어, 뭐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당시 통기타의 메카였던 예, 무교동의 꽃잎이라는 곳이 있었나 봐요. 뭐 세시봉 이런 것처럼 꽃잎이라는 데를 찾아갔는데 거기에 연예 부장이
음.
아, 전유성
전유성 씨.
전유성 씨였던 겁니다.
씨였구나.
아.
그래서 전유성 씨가 이제 노래 한번 해봐라 하는 걸 보고 어, 얘는 괜찮다 해서 방송에 연결하고 무대에도 세워주고 하면서 슈퍼스타가 된 거죠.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죠, 그렇죠.
어.
네. 자, 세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청구 한번 가겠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문세 데뷔곡.
에이, 이건 알겠지.
이건 알겠지.
데뷔곡. 아, 데뷔곡 저 혹시 네, 파랑새 아닙니까?
제목.
파랑새.
야.
야, 파랑새 아닌 건 나도 알겠다.
네.
씨.
나는 행복한 사람. 네.
나는 행복한 사람.
네.
몇 년도죠?
팔십사 년 아닙니까? 팔십사 년?
팔십사 년.
팔십사 년.
땡!
아, 또 틀렸어.
아, 팔십삼 년 나는 행복한 사람.
아, 아, 또. 아.
아, 이거 참 너무 좀 자격이 없어 보이네.
아이고.
자, 그러면 좀 쉬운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쉬운 거 한번 주십시오.
예, 예. 노래 관련한 문제 드리겠습니다. 이문세의 노래 중에 이별 이야기, 이것도 모르는 건 아니겠죠?
아, 모를 것 같아, 또.
이별 이야기.
<laughs>
어, 그 한 소절 중에 탁자 위에 모모 쓰신
네.
야, 이거는 나도 알.
마지막 그 한마디.
아, 더 하, 부르지 마.
모모에 들어갈 말은 일 번 탁자 위에 흘려 쓰신, 이 번 탁자 위에 눌러 쓰신,
음.
어?
삼 번 탁자 위에 물로 쓰신. 정답은
자, 정답은 삼 번?
물로.
워터.
물로 쓰신.
물로, 물로 쓰신, 물로 쓰신.
야, 이건 맞았어.
정답이었습니다.
아, 야, 힘들다,
아.
야, 이걸 힘들어하나?
힘들어.
자, 빠르게 가겠습니다. 이문세 가수로서 성공은 작곡가 이영훈 씨 덕분인 건 뭐 잘 알겠죠.
네.
아, 몇 년에 만나서 어떤 노래를 부르게 되면서부터였는지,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이문세 하면 반드시 우리가 챙기고 가야 되는.
여기서 근본.
구십 년도 아닙니까? 구십 년도?
어.
야, 얘 진짜 엉망이구나. <laughs> 야, 개런티 깎아라.
아, 이문세 씨 삼 집부터 아, 이영훈 씨가 그 같이 서포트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
그래서 삼 집이 나온 게 제가 알기로는 팔십팔 년도.
심각하네.
네.
아, 아니었습니다.
맞았죠? 팔십팔 년도 아닙니까?
팔십오 년.
아.
아, 팔십오 년이에요? 그렇게 난 아직 모르잖아요.
난 아직 모르잖아요. 네.
자,
아,
아.
아유, 참.
맞다. 가요 톱텐, 가요 톱텐에서 우승했던 거 기억나네.
내가, 내가 문제 하나 낼게, 내가. 예, 대수, 저 내가 문제 하나 드릴게요.
아. 네.
자, 이문세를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가장 먼저 뜨는 연관어가 뭘까요?
어.
일 번 노래 모음, 이 번 콘서트, 삼 번 휘파람, 사 번 나이.
이문세. 아, 가장 먼저 뜨는 거 이문세 휘파람.
휘파람.
네.
정답.
아유.
정답 휘파람.
자, 우리
맞죠?
틀, 틀리면 제가 정답.
안웅기 씨 틀렸고요.
아, 다 틀려, 다 틀려.
이십 점 먹어야지.
나건필 씨 나이 정답입니다.
사 번 나이. 셋!
어?
어, 점수 채갔어.
야, 김건모 검색하지 이문세를 왜 검색하는 거 아니야, 네가.
어.
아, 나건필, 김건모 나건필 이십 점 플러스 되겠습니다.
네. 이십 점 맞습니다. 예.
예.
아,
네. 아, 생각보다 너무 형편없어서
아,
예.
여섯 문제만 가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네, 왜냐면 지금 두 시간을 생각하고 문제를 열
아,
어.
문제를 준비했는데, 아,
너무 형편없어.
야,
형편없어.
예.
아니 너무 어려워 문제가.
오늘은 저, 네, 삼십 분 플러스 알파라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아, 말씀을 드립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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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반인들이 잘 모르시는 거 그게 하나 있습니다.
어.
어.
이문세 씨랑 이영훈 씨가 어떻게 만나게 됐는가. 네, 그거는 알고
어.
어, 요거, 요거는 괜찮다.
있습니다. 네, 이영훈 씨가 그때 당시에 신촌브로스에서 키보드 건반 치시다가 약간 이제 그 신촌브로스에서 야, 너 우리랑 안 맞아 해가지고 약간 따로 떨어져 나와서 혼자 이제 연습실에서 연습을 하고 계셨대요.
네.
음.
근데 이제 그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다른 이제 중간에 있는 분이 소개를 시켜줘가지고 이문세 씨가 이영훈 씨를 만나러 갔대요.
음.
근데 조그만 이제 여,
죄송한데 이문세 목소리로 좀 해주세요. 네.
지금 이문세 목소리야. 네.
어.
<laughs> 그래서 거기, 네, 거길 내가 갔는데,
본인 얘기처럼 해, 본인 얘기처럼. 어, 그렇지. 어, 그렇게 하라고.
어, 거길 갔는데, 어, 담배 연기가 온통 막 쫙 하는 데서
어.
아.
어떤 사람이 피아노를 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 딱, 아, 별, 별로 아니겠구나 싶어서 가려다가 문 앞에서 저 혹시 뭐 노래 하나 만든 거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음.
딱 했더니 이영훈 씨가 아, 저 부끄러운데 하면서 딱 쳤던 노래가 피아노로 쳤는데 그 노래가 무슨 노래일 것 같습니까?
그
아.
문제.
노래가
난 너를 사랑해.
나는 아직 모르잖아요.
아, 아니, 처음 만났는데 무슨
옛사랑.
아, 진짜 엉망이다.
옛사랑이에요.
난 아직 모르잖아요.
옛사랑은 아, 틀렸습니다. 정답은 소녀였습니다.
소녀.
소녀라는 노래를 처음에 피아노를 딱 쳐줬는데 문성님이 딱 그걸 듣고 아, 그 당시에는 없던 트렌드의 노래였기 때문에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집에 가려다가 그 노래를 듣는 순간 나 이 사람하고 노래를 해야겠다 해서
아. 아. 어.
음.
가수 협업을 하게 됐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비하인드 스토리 이십 점 추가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아, 이십 점.
이렇게 해서 안웅기는 이문세 알기 퀴즈 사십 점 획득했습니다.
네. 아유,
이렇게 형편없는 사람이 도대체 어, 어떤 노래를 부르길래 도, 돈을 받고 돌아다니는지 이문세 노래를 한번 좀 청해 듣겠습니다.
비하인드. 비하인드 소녀 했잖아. 네.
아, 이문세 노래 남으니까 드디어?
네, 노래 갑니다. 첫 번째 함께할 노래는 옛사랑으로 갑니다.
옛사랑.
아, 옛사랑.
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텅 빈 하늘 위 불빛들 켜져가면
자, 돈 되지? 되잖아.
우와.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
아,
찬바람 불어와
오,
아, 진짜.
옷깃을 여미우다 후회가 돌아가 난 눈물이 흐르네. 누가 물어도 아플 것 같지 않던 지나온 내 모습 모두 거짓인가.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흰눈 날이면 들판에 서성이다 옛사랑 생각에 그 길 찾아가지. 광화문 거리 흰 눈에 덮여가고 하얀 눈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
아, 이문세 짝퉁 안웅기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너 감정 좀 깨지 마.
아,
나 너무 좋은데
와.
눈물 납니다.
지금.
노래가 참 좋네요.
응.
비슷하긴 비슷하네요.
진짜, 와.
안웅기입니다.
이문세 씨가 해도 이 이상은 안 나오죠?
이 안 나와. 이 노래는 이 이상 안 나와.
예, 이 정도도 딱. 아,
어.
아, 뭐 더 이상 어떻게 뭐가 있어. 안웅기.
노래가 좋은가 보다 이거는.
이제
아, 좋잖아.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아, 잘해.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사랑이란 게 지겨울 때가 있지.
음.
내 맘에 고독이 너무 흘러 넘쳐 눈 녹은 봄날 푸르른 잎새 위에 옛사랑 그대 모습 영원 속에 있네.
그치.
안웅기 씨, 예전 히든싱어 때 실력보다 좀 줄었네요. 초심을 찾으세요. 라는.
<laughs> 아, 댓글입니까?
<laughs> 아, 댓글입니다.
아, 예.
댓글.
아, 어.
예리합니다. 아, 진짜 우리
예.
어.
청취자분들은 너무 예리하신 것 같아요.
예리해요. 못 속여.
아, 짝퉁
네.
청취자는 초심 잃어요.
가수도 초심 잃는군요.
어.
흰 날이면 들판에 서성이다
어, 초심 찾았어.
바로 찾네.
오, 찾았어.
옛사랑 생각에 그 길 찾아가지.
바로 찾네. <laughs> 우와.
광화문 거리 흰 눈에 덮여가고 하얀 눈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
아,
어.
아,
어.
아, 아, 진짜 노래 너무 좋다.
좋지.
아, 노래 너무 좋아.
노래가 좋아요.
노래가
저건 사실 김건모 나건필 씨가 불러도 좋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저 노래는 좋습니다.
<laughs> 어지간하면 좋구나. 야, 근데 이건 원래 가수가
아,
네.
히트곡이 많아야 되겠다. 많으면
그렇죠.
어.
되게 좋겠다, 그죠?
너무
그렇죠.
예.
좋죠.
예.
예를 들어 히트곡이 두세 곡밖에 없으면 딱 그거밖에 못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가수도 행사가 많지 않아요.
그쵸.
어.
아, 그, <laughs> 아, 원 가수도?
<laughs> 원 가수도 행사가 없어.
문세 형님이 노래가 거의 이백 곡 가까이 됩니다.
예, 그런 면에서
그러니까.
야.
나건필, 김건모 나건필, 이문세, 안웅기는 정말 천운이죠.
그렇죠. 근데 소찬휘 씨는 많진 않죠, 노래가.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
그렇긴 한데 티어스와 현명한 선택이 워낙 강해서.
티어스하고 현명한 선택. 또 뭐
네.
네.
있어요?
나는
Tears 현명한 선택하고 앵콜로 Tears 한번 더 하고. <laughs> 맞죠?
헤어지, 헤어지는 기회 있지 않습니까?
내가 정확해.
헤어지는 기회.
정확합니다.
내가
정확합니다.
아, 잔인한 이게 Tears인가?
정확하다니까.
예, Tears.
네, 그 Tears.
아, 잔인한 이 Tears. 그 다음에 현명한
네.
네.
선택은 이었어.
현명한 선택이었어.
네.
아, 그 노래. 아, 두 곡.
아, 안웅기 씨.
네.
아까 이제 이문세 씨를 잘 모르는 바람에 여론이 굉장히 좋지 않았는데,
네.
아이고.
아, 진짜요?
아, 노래로 완전히 지금 엎었습니다.
아, 카바, 아, 다행입니다.
아, 노래가 우리 정영 씨가 노래에 대해서 아주 냉혹하거든요.
네,
아,
아, 진짜 어떠셨습니까?
아.
아 저는 진짜 어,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문세가 와도 이 이상
음.
음.
나올 결과물이
그렇죠.
아유, 감사합니다.
없다. 이
감사합니다.
아.
정도면 정말 우리 감성 적시는 데는 충분했다.
아, 아, 중간에 최욱 씨 멘트 때문에 멘탈이 살짝 가가지고, 네, 아, 죽은 줄 알았습니다.
아, 충분했다. 아, 약간 같구나. 아.
아, 진지하게 들었어야 되는데, 아.
아, 그 나는 그리고 중간에 사랑이라는 게 지겨울 때가 있지 할 때 옆에서 그치. <laughs> 아, 그때 한번 확
아.
어, 예.
깨졌어.
아, 그 소통이죠, 소통.
어, 그렇죠. 소통.
네, 소통. 자, 안웅기, 이문세 안웅기 만나봤고요.
아, 네네.
지금 아주 여론이 좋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주 좋아요. 오늘 일 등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김건모 나건필로 가겠습니다.
네.
아,